대화 요청. 준비해야 돼, 준비. 어떤 공격이 날아올지 몰라서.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별표돼 있는데 다 읽어지지? 너무 네, 설명 감사합니다. 네, 너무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선수. 그 다음에 자, 졸 열면서 오늘 찾기를 안 여시는 분들 되게 많네요. 아니, 이 구간이 원래 찾기를 잘 안 여나? 이 3급 구간이 원래 잘 안 여나요? 자, 공짜 취해주고, 아, 요것도 막아주세요. 아니면은 상대가 이거로 때리면서 여기를 들어와서 말을 노리면은 또 피곤해. 막 궁도 틀고 해야, 나중에 피곤하기 때문에 막아놓고 가면 돼요. 맞아요. 그 구간 특징들이 있죠. 뭐 4급에서 많이 두는 수, 뭐 6급에서 많이 두는 수, 18급에서 많이 뭐 이런 거. 자, 올려줍니다. 자, 차장. 와달라. 자, 이거 뭐예요? 공짜. 병 달라. 자, 다음에 여기로 내리면서 공격 하질 않고 마장에 그거 하면은 뭐 상으로 막아도 되고요. 뭐 막는 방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네. 자, 먹으면서 닫을 수가 없어. 외통이야. 자, 여기로 빠져주면서 마장 예약. 비키면서 마장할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선수. 아, 예, 좋아요 눌러주시면 네, 고맙습니다. 자, 면포. 자, 중앙졸 열고요. 네, 자, 중앙상 올립니다. 귀포. 자, 그 다음에 귀상까지 마포포마 양상 밑에 있는 거 다 올렸죠. 응? 여기서 선택인데 궁사다 해도 좋고요. 차를 이렇게 뽑아도 좋고요. 다 좋습니다. 선택이에요.
자, 삐뚤궁. 자, 일단 삐뚤궁을 했다는 거는 포를 공격적으로 활용할 거니까 좀 긴장 좀 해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곧 포가 공격적으로 활용이 되겠구나. 아, 요 정도만 알고 장기를 봐도 더 재밌죠. 그러니까 아예 모르는 상태랑 대충 어떻게 흘러가겠구나, 설계를 대충 요런 식으로 했구나, 방향만 알아도 훨씬 재밌습니다. 아, 30초 양차 먹기 형태는 아닙니다. 왜냐면 이게 상이 이렇게 올라올 거기 때문에, 예, 이거는 30초 양차 먹기라기보다는, 자, 닫고요. 왼쪽을 좀 노려주는 양차 양포를 왼쪽으로 돌려가지고 총공격하는 장기예요. 자, 공격에 진심인 사람들이 쓰시면 돼요. 자, 한번, 예, 쫓아보고요. 와, 뭐야. 논두렁에서 배운 장기. 이분 그 영상에 등장하신 분 아니에요? 그때 만난 그분 아니에요? 아, 아닌가요? 어쨌든 영상에 등장하신 분이죠? 논두렁 장기. 아, 다시 한번 등장하시기 위해서. 자, 병을 취해줍니다. 자, 일단은 네. 일단은 포장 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2대국. 자, 멍군 면포 놔주면서 앞장에 <laughs> 자, 비키면서 포장해. 아, 최단기간 찾잡기. 수고하셨습니다. 3대국. 어우, 큰일 날 뻔했다. 보지도 않고 위험했네. 자, 네, 면포 놓습니다. 자, 차대 가 이루어지고요. 오케이, 중앙상 올립니다. 자, 졸달라. 이 선을 잡아볼게요.
차 달라. 아, 방금은 먹으면 포장상장의 외통입니다. 자, 견마고요. 자, 삐뚤궁. 자, 궁 틀고. 자, 이제 우리가 양포 분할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포장 한번 노려볼 건데요. 자, 포장에 자, 취해주면서 양사 떨구기. 자, 살려줍니다. 한 마리 먹었으니까요. 자, 미리 맞고요. 그러면 상대가 이제 차를 아마 쓰지 않을까요? 네, 차를 쓸 텐데 아무래도 갈 수 있는 길이 여기 한 군데, 예, 우리가 여기로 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머릿속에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내리면서 차 잡는 수가 있어. 지금 되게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로 왔을 때 차로 지키는 수가 딱 보이던 수인데, 여기로 왔을 때 병으로 막는다? 지금 점수로 봐서는 이제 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먹고 나서 장군을 불렀을 때, 그냥 맞고 나서 먹었을 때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요. 8.5점이 나기 때문에 뭐 여기로 오면은 그냥 뭐 이렇게 해버려도 괜찮을 것 같죠. 포장도 있는데요. 포장도 괜찮긴 한데 글쎄요, 이제 이거 두는 거 보고 결정을 해야겠죠. 자, 포장에 자, 올리면서 다음에는 이거 때릴 거예요. 마 때리면서 포달라. 수고하셨습니다. 4대국.
창칸. 이제 뭐 주눅 들어서 아마 차장은 안 칠 거예요. 예, 왜냐면은 지금 4대국이라서 무리수라든지 너무 공격적으로 하진 않을 것 같고, 조금 이제 천천히 조금 튼튼하게 뭐 궁을 내린다거나 뭐 밑에 있는 거 올린다거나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장구 오케이. 그 다음에 창칸 올립니다. 자, 차대가 이루어지고요. 자, 궁 내리고 사닥고. 자, 열어줍니다. 자, 중앙상. 자, 그 다음에 말을 지키면서요. 포다리 차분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거 후수장기는 절대 욕심 부리면서 둘 수가 없어요. 예, 천천히 둘 수밖에 없어. 그 뭔데? 차대. 아, 이거 너무 욕심이야. 예, 너무 너무 막 혼자 좋은 거 두려고 너무 욕심 부렸어. 대화 요청. 자, 왜요? 준비해야 돼, 준비. 어떤 공격이 날아올지 몰라서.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별표돼 있는데 다 읽어지지? 너무 근데 설명 감사합니다. 네. 너무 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직 화가 나셨죠? 예. 화가 많이 나셔가지고 네, 차대를 해줍니다. 지금 이제 대화 내용을 보니까 예, 압도적인 힘으로 눌러야겠네요. 야, 영상에 나오시려고. 자, 공짜 레알 크크만 치시면 됩니다. 예. 포달라, 포달라. 와달라. 자, 올리고요.
자, 여기를 노려주는 상으로 면포 잡으려고 미리 노리는 거, 상으로 면포 잡으려고 미리 노리는 거 얍삽하지. 얍삽하게 하네. 마달라 상달라 양거리를 해줍니다. 양아치 장기는 아니잖아. 양아치 장기 맞는 것 같아요. 네. 안 해! 네, 수고하셨습니다. 양아치 장기 맞아요, 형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욕만 안 했으면은 계속 할 텐데, 예, 아쉽네요. 또 이 장기 쪽은 욕설한테 또 되게 야박해요. 관대하지 않습니다. 비속어 이런 거는 여타 게임들하고 달라가지고 또 많은 형님들이 또 불편해하시기 때문에 이쯤에서 outro 음악 들려요. 그 진짜 중증이네.